안녕하세요. 고객의 마음으로 매물을 소개해드리는 포도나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바닷가 풀빌라 철콘 펜션이 4억대에 나와 소개할까 합니다. 신속한 매물 정보를 빠르게 받기 원하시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도로 위치 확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화 방조제 건너셔서 바닷가 풀빌라 펜션까지는 약 11km 소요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드론으로 입지를 좀 살펴보면 앞쪽으로는 바닷가, 그리고 뒤로는 숲을 쫙 끼고 있고요. 살짝 높은 뒷동으로 한 9개 동, 앞쪽으로 4개 동 해서 한 13개 동의 펜션들이 같이 어우러져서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약률도 좋고 펜션 관리하고 영업하시기도 좀 수월하실 거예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바닷가에 입지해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펜션 매물은 도로보다 살짝 위쪽에 있는 위치에 있고요. 약간 안쪽에 끝라인 쪽에 있기 때문에 한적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펜션으로 당연히 영업하시는 거 강추 드리는데 좀 대가족이 자주 모여서 즐길 수 있는 세컨하우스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한번 눈여겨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입지도 너무 좋고 가격도 너무 좋고요. 같은 모양의 펜션들이 있어서 서로 울타리를 치지 않고 영업을 하지만 내가 필요하다 하면 울타리 치셔도 될 것 같고요. 2층으로 올라가는 외부 계단 또 따로 나와 있습니다. 네, 정면으로 보이는 문 하나 있죠. 여기가 수영장 출입문이기도 해요. 제가 동선 설명드릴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앞쪽으로 수도가라든지 족구장 그네 설치 잘 되어 있고, 네, 큼직하고 시원해 보이는 바베큐장까지 펜션 영업에 필요한 모든 부대시설 다 갖추고 있습니다. 네, 여기 족구장 모습도 보시고요. 네, 이제 1층 실내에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층부터 들어가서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앞쪽으로 데크하고 테이블, 그리고 저 문이 수영장으로 통할 수 있는 출입문입니다. 현관 열고 들어가면 신발장과 함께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1층만 33평입니다. 딱 들어가면 와, 넓다, 탁 트여 있다라는 느낌 받으실 수 있고요. 넓은 거실과 주방 모습입니다. 1층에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고요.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방, 큼직합니다. 그리고 옆으로 두 번째 방, 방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네모 반듯한, 그리고 옆으로 해서 1층에 공용 화장실, 널찍하게 샤워부스 따로 설치되어 있으면서 방 2개, 공용 화장실 하나 있고 저쪽 방 하나에 이제 화장실이 들려 있습니다. 주방도 큼직큼직합니다. 가전제품 다 들어갈 수 있고 식탁 자리, 앞에 또 바베큐장 따로 있었잖아요. 다용도실 뒤쪽으로 해서 세탁실, 그리고 뒷마당 쪽에 빨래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넉넉히 있어서 펜션 운영하시면서 나오는 빨래 뒤쪽에 안 보이게 넣으셔도 될 것 같고, 딱 보면 널찍한 1층만 33평, 거실에서 바라본 정원 모습이고요. 여기서 그네라든지 족구하는 모습, 지인들 와서 같이 놀 때 바베큐장 볼 수 있고요. 멀리 바다 조망도 가능합니다. 펜션인 만큼 노래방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1층에 메인방 같은 느낌인데, 요 방에서 또 수영장으로 갈 수 있는 연결 통로가 있고 파우더룸과 방 안에 욕실 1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1층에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고요. 이 방에서 수영장으로 갈 수도 있고, 아까 요 문이 외부의 바베큐장, 아니 데크 쪽으로 연결되는 통로라고 보시면 되고, 수영장은 깊이는 좀 있는데 크지는 않지만 우리 아이들이 와서 놀 수 있기에는 충분한 풀을 갖추고 있는 풀빌라 펜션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49평, 방 5개, 화장실 3개, 널찍한 펜션 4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오늘 좋은 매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1층 살펴보셨고요. 2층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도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서 보면 이제 왼편, 오른편 쪽으로 공간 분리되어 있고, 오른편 쪽에는 이제 방 2개하고 거실의 구조고, 왼편에는 이제 공용 화장실 있고요. 2층 외부 계단으로 연결되는 통로, 그리고 방들이 다 사이즈가 5개 다 넉넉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서는 바다 view가 너무 예쁜 게 보이네요. 그래서 무슨 액자 그림 보는 것 같아요. 파란 하늘과 함께 파란 바다 보실 수 있고요. 2층에도 거실 공간하고 미니 싱크대로 해서 미니 간이 주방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방. 아직 조금 이제 성수기를 맞아서 준비가 조금 덜 됐긴 했지만 방에 비품들이 좀 있지만 방도 넉넉했고요. 거실에서 또 이렇게 외부 베란다를 통해서 바다뷰. 1층에서도 마당에서도 살짝 바다뷰가 나오는데 2층에 올라오면 아주 팍 트인 바다 view를 볼 수 있고 2층 외부 베란다도 넉넉합니다. 뒤쪽으로는 야트막한 산을 끼고 숲을 끼고 있고요. 앞에는 파란 하늘과 함께 파란 바다를 볼 수 있는 그 단지 내에서도 살짝 사이드 쪽 끝쪽에 있어서 더 아늑한 느낌으로 숲과 바다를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입지이기 때문에 펜션 운영하시는 것 더욱 당연히 강추고요. 아까도 말했지만 좀 대식구들이 모여서 좀 즐길 수 있는 세컨하우스 찾으시는 분들 입지도 좋고 4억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기 때문에 추천드려봅니다. 매물 현황 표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 PO0703, 소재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대부남동에 위치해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지상 2층 단독주택 펜션 매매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도로 지분 별도로 있고요. 대지 550제곱미터로 166.4평, 건축 연면적 162.05제곱미터로 49평, 방 5개, 화장실 3개 구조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1년 3월 24일이고요. 입주 가능일은 계약 후 협의 가능하십니다. 이 매물의 특이사항은 바다 조망 가능한 바닷가 풀빌라 펜션이고요. 바닷가의 넓은 대지와 넉넉한 평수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풀빌라 펜션입니다. 펜션 운영뿐만 아니라 가족들 별장으로도 좋은 입지라 추천드려봅니다. 오늘 바닷가 풀빌라 철근 콘크리트 펜션의 매매가는 4억 3천만 원입니다.